시속 90km.
안녕하세요, 트럭커 용이입니다. 오늘도 글로비스를 끝내고 지금 사무실에서 저기 해남 황산면 가는 오다가 또 나와가지고 지금 상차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50km 잠시 후 시속 90km 구간입니다.
근데 이게 또 설마 절임배추는 아니겠죠? 절임배추는 지금 다 이제 끝났는데 추가가 한 번씩 나와가지고, 이게 또 절임배추면은 짜증나는데. 그리고 사무실 오더 황산 가는 게 나왔는데 바로 또 전화 와가지고 저기 완주 봉동 가는 오다가 나와가지고 혹시 갈 수 있냐 해가지고 그거는 제가 캔슬을 했어요. 황산을 갔다 오면은 너무 늦어가지고 그거는 용차를 띄워야 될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.
약 500m 앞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
그래가지고 지금 들어가서 저기 해남 황산 가는 거 상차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디 건지는 가가지고 박스를 한번 확인해보고 어디 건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
일단 들어가서 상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상차로 들어왔고 상차 윙 열자마자 바로 상차해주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쌈배추네요. 쌈배추. 절임배추가 아니라 이런 맨날 쌈배추 절임배추만 가고 있어. 여기도 한 2, 3년 전에 가봤던 것 같은데 갑자기 또 갈아가네요. 일단 이거는 10팔레트 정도 되고 얼른 상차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차는 특이사항 없이 마무리했고 송장도 받아왔습니다. 오늘도 나갈 용차가 많나봐요. 자, 지금 밖에다가 박스를 사정없이 세워놨고 또 차 한 대가 대기하고 있네요. 상차하려고. 총 10팔레트 실었는데 박스가 커가지고 차 한 8m 정도? 8m 정도 실었습니다. 일단 상차했으니까 황산까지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차지 들어와서 지금 하차를 하고 있습니다. 하나씩 내려가지고 저쪽 창고에다가 갖다 놔야 돼요. 그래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팔레트가 뭐 10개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 내릴 것 같습니다. 입구가 좀 좁아가지고 앞으로는 못 들어오고, 제가 운전 실력이 안 좋아서 그런가 앞으로는 못 들어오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후진으로, 저는 후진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주차를 하고 한쪽 열어줬습니다. 마당은 좀 넓죠? 넓은데 여기 지게차 하시는 사장님이 조금 지게차가 서툴르셔가지고 회전 반경을 좀 크게 쓰셔야 돼요. 그래가지고 한쪽 내리고 또 한쪽 이쪽으로 붙여가지고 반대쪽 내리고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. 10팔레트라 금방 내릴 것 같고 얼른 하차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차는 특이사항 없이 마무리했습니다. 한 30분 걸렸네요. 3, 40분. 이제 저는 나주로 복귀해서 내일 글로비스 가는 거를 상차해 놓고 퇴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돼 있으면은 상차를 해 놓고 가고, 아니면은 차를 그냥 주차만 해 놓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여기가 이거 뭐지, 이 박스를 직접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건재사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철물점이에요. 철물점이어가지고 이쪽에서 이 박스를 사가지고 이제 마을 주민들한테 낱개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창고에다가 저렇게 쟁여놨다가 필요한 쌈배추 하는 사람들이 사러 오면은 팔고, 이런 식으로 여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나주로 복귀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